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간만에 생방이 아닌 녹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생방 날짜 시간에 맞춰서 일을 좀 풀어나는 기 어려워서 녹화로 이렇게 찍는 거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해볼 게임. 프레디 팬게임이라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그 팬게임에 대해 오늘 풀 건데요. Obisolate after the Educate. 라고 합니다. 네, 아무튼, 고퀄이에요. 네, 그것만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아, 그래. WS가 이런 뜻이었어. 꽤나 신박하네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좋아요. Oh my god. Oh my god. Olivia. Olivia, Olivia please stay strong. <laughs> 어머나. 과연 이이집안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where's Jacob? 의문의 선물 상자. Oh 그가 의도하는. <laughs> 이것은 무엇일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액트1이라고 나와있네요 이게 액트 단위로 많이 나눠져 있는 모양이에요 1,2,3,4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무튼 첫인상 너무 좋네요 아이 그래픽이 일단 사로잡습니다 좋아요 누를 뜬 곳은 화장실 바로 들어가기 직전인 앞에 있었구요 보통 프레디 스토리 보시면은 어린 아이들 데리고 맛있는 것들을 먹으면서 파티를 여는 그런 가게들이었죠? 우와! 이, 헉, 뭐야? 팍, 강제 파크루 우와, 대박. 오셨습니까? 여태 것과의 게임과는 차원이 달라요. 아 일단 새로운 모션 도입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경, 신박하게 보고 있습니다. 좋아요. 음. 치카 기인종, 음, 신박하구요. 얘 되게 탐나는데? 얘들아. 이거 누르면은, 자, 세상이 뒤집어질까요? 멀쩡할까요? 아니면은, 그대로 죽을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냥 튜토리얼 해준다고 하네요. 응 별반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플레이하시면 돼요. 바로 가보시죠. 오 프레디예요 아저씨? 아저씨 토끼 같은데 프레디 같은데 토끼네요. 보니 아시죠? 보니 친구. <laughs> 음, 뭐지? 음, 아닌가? 어, 약간 프레디아, 프레디 사명제 아, 프레디 같은 그 느낌이지만 아닌 걸로. 어, 이거다. 아까 봤던 건 이거였나? 조금 다른데. 상자가 소매를 써요. 제가 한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지 스스로 간 거예요. 음. 이중 걸음걸이 좀 많이 불편해 보이는데 괜찮은가? 나 방금 잘못 본거 아니었니? 인형 움직인 거 아니었어? 아니었나 보네. 갈까요? 쓰레기. 메모장. 다 상관없어. 요 어? 살포시. 우와, 조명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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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뭔가요? 공장인가요? 어, 컨베이어 벨트인가? 예, 뭐지? 공장에 온 느낌이지. 어, 느낌 이상하네요. 저 감시망도 있는 거 같고. 약간 갈라지는 그런 소리있죠 어, 조금만 지체하면 그냥 바로 낙사할듯한 그 소리 음, 근데 괜찮은것 같아요 실례합니다 12층 어 뭐지 어메 어 누구세요 허어. 야 이거 진짜 노골적이다 우와 역대급이야 좋아요. 음. 어이 버튼은 뭐지? 뭔가 역할이 있겠죠. 아까처럼 튜토리얼 그 가이드 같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중간에 모르는 게 있다면 눌러보세요. 그런 느낌이죠. 어? 뭐야? 뭐지? 그냥 뜬금이 없는데? 뭐지? 아, 이상한데. 이거 진짜 평화로웠다. 그냥 뜬금없이 죽었어요. 뭐, 뭐, 뭐 뭐지? 잠깐만. 여길 벗어나야 돼? 아닌가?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죽는 거 아니야? 으! 으! 뭐야? 어, 뭐지? 아, 뭐지? 가는 길이 있나, 이게? 제발, 제발, 제발! 정답을 알려 줘 정답을 알려 줘 정답을 알려 줘 오늘 여세요 아닌데 이거 정말 단순하게 플레이하면 안 되겠다 음, 녹색 뭐, 뭐 말이야? 어? 어디? 얘가 도망치라는데 이 도망치는 길을 알려줘야 할거 아니야 이게 녹색 뭐 맞죠 이거? 아닌데? 여러분들, 이거 데모 게임 아닙니다. 음. 그렇군. 역시. 나는 역시 게임 잘하려. 이럴 줄 알았지. 지금! 헉! 우오우 우와! 어? 음, 난 이거. 난 이만 가보겠네. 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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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좋아요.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이 <목소리> <목소리> 예? 뭐하라고요? 이거요? 이거 맞나? 방금 여기서 불 들어오는 거 맞지? 제가 지금 뭘 착하고 체크하고... 자, 어디부터냐 이게. 아, 좋아요. 넘버 2부터 시작을 하네요. 음. 그냥 숨어요. 이거 뭐. 정답이 더 있나? 그죠? 기다려! 답은 나올 겁니다. 이래서 안 되면 뭐. 다음에 풀어나가도록 해요. 지금은 그냥. 연습 삼아서 플레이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그 점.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음. 별반. 아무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숨으면 되는 것 같아요. 나가야지. 뭐지 이거다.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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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어. <laughs> 야 이게 또야 이게 굴절 기술이라고. 어. 탁. 어. 그물 속에 레이저 쏘고 오셨습니까? 과학책 펼쳐 보시면은 물쪽에물에 물, 레이저 쏘아서 굴절이다 모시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네요. 비슷, 다르지만 좀 비슷한 원리입니다. 내가 보는 게네가 니가 네가 아니다. 뭐. 서로를 속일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죠. 그 다음 뭐라고 있냐? 미니게임인가? 우와, 야, 생쥐. 자, 어, 롱메라 하는 느낌이에요. 자, 아무래도 저 약간 거칠거칠한 부분은, 닿으면 안될것 같아요. 그지, 아. 어, 그 다음 스테이지는 어렵지 않은데? 그지, 그지. 오, 워우! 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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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우. Yes. Look up. Look up, look up, look up. 여기를 연락는 거야? 아니잖아. 야, 진짜 되게 친절하다. 이 친구가 약간 직소의 느낌이 나지만 조금 더 진짜라고, 좀 따스한 분위기에, 어, 그런 직설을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이제 나가라고 하던데 왜못 나가냐, 이게? 이거 또 해야 돼? 생쥐를 또 움직여볼까? 갑니다. 그만한 신건 없는데? 봤냐! 봤냐! 오오야 천장에도 가시도다. 야 보이십니까? <laughs> 음이 무섭잖아요. 이 게임 엄청 복잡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좋습니다. 아무튼 이런 게임이에요. 튜토리얼도 이거 다 해내려면 꽤 걸릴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뒷이야기는 그 다음 생방송에서. 풀로 나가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그러면 내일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죠. 오늘은 녹화 방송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듀.